Hi, 준입니다. 오늘 어떠한 계획도 없이 고베 아래쪽에 있는 아와지시마라는 곳으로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정말 아무런 계획도 없이 가는 거고 짐은 배낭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러면 출발해 봅시다. 일단 고베 산노미야 역까지 왔고요. 그래서 여기서 버스를 타고 1시간 반 정도 더 걸려서 아와지 섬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우선은 버스를 타러 가야 되는데 솔직히 지금 버스 타는 데도 잘 몰라가지고 일단 물어보고 타야 되거든요. 맞는지 모르겠다. 아니, 버스 타는 데 맞는 것 같은데 버스가 많은데? 니지겐노모리 버스표를 끊고 가야겠다. 11시 20분 버스가 있다고 하니까. 아, 여기다. 여기 앞에 보이는 건물 들어가면 된답니다. 신기 버스 고베 산노미야. 니지겐노모리.
二
はい、お願いします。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次これ11時20分です。
はい、お願いします。
はい、じゃあチケット隣の券売機でお願いしてもいいですか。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신규 승차권 구입. 니지겐노모리 신기 버스 니지겐노모리. 네. 아와지시마 공원. 아, 950엔. 어디 나오는 거야? 아, 여기 나오는구나. 아, 영수증. 사용해주셔서 고마워. はい、二次元の森ですよね。ここですか？ここで。
こっちこっち。電光掲示板に、淡路西海岸ラインっていう名前で出てくるから、それで乗ってください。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오, 엄청 친절하다. 이게 일본이지. 아, 일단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밥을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좀 너무 많이 남아서 배도 엄청 고파요. 지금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지금 여기 고베 와니까 배가 고파요. 일단 밥부터 먹으러 찾아보고 가겠습니다. 좀 싼 걸 먹고 싶은데 이온 가야지. 이온. 아, 밥 먹는데 역시 지하 1층 오다가 네네 치킨을 왔는데 한국이랑 다르다니. 역시 치킨에 이시야키 비빔밥 같은 거 붙어있고 냉면 붙어있고 김밥 붙어있고 뭐야 이거, 사골 국밥 붙어있고 삼계탕 붙어있고 다르다잉. 역시 치킨도 파는데 와, 치킨 존나 비싸다. 와, 치킨 3만 4만원, 세금 포함 4만원. 와, 씨, 난 못 먹겠다. 우선 그냥 싼 데 가서 편의점 먹고 아와지 섬을 들어가서 맛있는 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비싸서 못 먹겠어요. 샌드위치 샀어요, 샌드위치.
아, 진짜 저 죽겠네. 와, 맛있다. 맛있어. 와, 맛있다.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놀이바라고 해가지고 번호가 뜨거든요. 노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면은 곧 출발한다는 의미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20분 되면 이제 노란색으로 바뀔 거예요. 곧 있으면 아와지 열리겠네요. 겐리츠 아와지시마. 자, 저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바뀌었어요. 자, 2번이라고 설명을 받았는데 여기 뜨거든요. 위에 보면은 2번 있고 표시 잘 돼 있으니까 그냥 가시면 됩니다. 2번 타면 돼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みんな固まれますかね。
어씨, 야, 의자 너무 좁다. 덩치 큰 사람 조심해야겠네. 앞에서 도장 찍어주시고 출발합니다. 출발. 자기가 원하는 정차하는 곳에서, 아예 자기가 원하는 곳에서 아니지, 자기가 정차를 원하는 곳에서 하차 버튼, 그러니까 하차벨을 눌러야지 정차를 해주나 봐요. 그래서 내가 어디서 내리는지 알고 방송이 나오면 정차 버튼 눌러야 됩니다. 거의 도착한 것 같은데 벌써 이미 빠른 사람이 눌렀어. 다른 사람 내릴 때 내리면 돼요. 눌렀으니까. 아까 전에 종이 버리면 안 됩니다. 도장 찍었던 종이 버리면 안 되고 잘 보관해야 돼요. 그거를 내릴 때 다시 반납을 해야 됩니다. 버스 기사님한테. 야, 직이네. 일단 잠시 가방을 제대로 메고, 무거워서. 와, 날씨 너무 더워요. 가봅시다. 여기가 몬스터 헌터라는 게임에 나오는 그런 공룡? 그런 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니까 이렇게 F1에서 이렇게 돌아서, 아닌데 그냥 쭉 가면 되겠네. 쭉 가서 하면은. 오, 그래도 앞에 한국 분들이 계시네. 이야, 뭐야 이거?
<laughs> 와, 날씨 미쳤다. 그거다. 저거 뭐 게임이었는데. 아, 드래곤퀘스트, 드래곤퀘스트, 드래곤퀘스트 아일랜드. 들어가는 건 돈 내야 되나? 그러네. 우와, 뭐야. 존나 비싸. 4,000엔? 라이트가 4,000엔. 골드가 6,000엔. 프리미엄이 13,000엔. 우와. 씨, 4,000엔. 아, 일단 4,000엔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딴 데도 있으니까 일단. 뭔가 많은데 잘 모르겠다. 일단 드래곤퀘스트 저거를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4,000엔 주고 간다 해도 제대로 내용을 이해를 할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아는 거라고는 제가 지금 몬스터헌터는 그래도 게임을 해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하면서 즐겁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드래곤 퀘스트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우, 너무 덥다. 와, 뭐야 저거? 저거 햄토리 이름, 햄토리가 아닌데. 저거 이름 까먹었다. 햄토리 맞나? <laughs> 통통통 튄다. 여기 뭐 한대야? 아, 이렇게 뭔가 고질라 입속에 들어가서 뭔가를 한다 그런 느낌이네. 해보고 싶긴 한데 이건 얼마야? 그래도 온 김에 해야지. 아, 유격 같은 느낌이다. 저쪽에서 짚라인 타고 넘어가가지고 입으로 들어가가지고 뭔가 뭐 한다고 돼 있긴 한데, 저렇게 헬멧 끼고. 아, 뭔가 많은데. 라이트 골드, 여기 똑같네. 라이트 골드. 아니, 나는 몬스터헌터 하고 싶은데 짚라인은 별로 타고 싶지가 않고. 오, 저기 보인다, 고질라. 저기 보면은 미묘하네. 몬스터헌터는 어디지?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아, 더워서 아무것도 하기 싫네. 아, 길을 잃었기 때문에 길을 찾아봐야겠다. 아, 여기 위로 쭉 가면 몬스터헌터인가 보네. 와, 진짜 넓다. 몬스터헌터 찾았다. 더워. 이거 그거 네르기간테인가 이름이? 대인 3,500엔. 아, 여기서 뭔가를 게임을 해도 외국인은 조금 어렵다고 하네요. 전반적으로 전부 일본어만 되기 때문에 전반적인 그런 힌트나 이런 게 다 일본어라서 외국인들이 기구를 타고 이러기는 조금 어려운 환경이라고 합니다. 뭔가 진입장벽이 조금 느껴지네요. 일단 조금 돌아보고 그냥 전체적인 테마파크 구경은 공짜니까 돌아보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되게 산책로도 괜찮고. 아, 진짜 넓다. 와, 미쳤다. 너무 넓다. 이거 어떻게 다 걸어다녀. 아, 덥다. 빠꾸 진짜 못 걸어간다 지금. 아, 땀이 흐르네. 진짜 더우니까 여름에는 각오하고 오세요. 아, 이 봄쯤에 오면 좋겠다 여기는. 어우, 다시 보자. 아우 씨.
뭐 귀멸의 칼 뭐 모르겠고 일단 아까 드래곤퀘스트 아일랜드 맞지? 1번 여기니까 여기서 쭉 내려가면 뭐고 이 두꺼비, 아, 나루토가 있고 여기 갔다가 위로 올라가야겠네. 내려갔다 올라가야겠다. 아, 뒤지기 넓다. 짱구다. 예, 짱구야. 아, 개귀엽다. 뭐야 이게. 예. 누구니 한 명은? 뭐야, 여자친구가 아니었네. 짱아였네. 짱구랑 흰둥이. 귀엽네, 귀여워. 볼만하네. 짱구야. 이거 울라 울라 울라. 다른 게 문제야 그냥. 아, 더위가. 와, 진짜 덥다. 이거는 쓰러져도 별로. 아, 잠시만. 땀. 아, 그거다. 그거 있잖아요. 저렇게 뭔가 그거 그 장애물 같은 거. 더운데 못 하겠다 나 저거. 뭐 하는 거. 아무튼 말도 안 나온다. 아무튼 장애물. 이렇게 장애물 놀이 하는 데가 있습니다. 진짜 저거는 더워서 절대 못합니다. 저거는 저는 절대 못해요. 지금 더워서. 포기. 아, 걷다가 걷다가 중간에 살짝 어지러움증이 느껴져가지고 그 열사병 증상 중에 하나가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적당히 좀 쉬고 가려고 합니다. 아, 지금 온몸이 땀입니다, 땀. 아, 너무 더워요. 여유롭게 한 10분, 20분 정도 쉬다가 저 나루토 마을이 있거든요. 나루토 마을이 아니라 나루토 테마파크가 있는데 거기를 가서 그 동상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조각상인가? 아무튼 그거를 보고 나루토에 나오는 그 이치라쿠라는 라면집이 있는데 거기를 똑같이 재현을 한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라면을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무리하면은 쓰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포카리 좀 먹으면서 쉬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이제 가족끼리 오고 그렇게 해야 하는데 저는 혼자라서 쓰러지면 아무도 안 봐주거든요. 일단 안 쓰러지게 그늘 아래서 좀 쉬다가 가렵니다. 보기 좋다. 저는 어릴 때 저렇게 가족끼리 놀러가는 그런 추억이 거진 없기 때문에 보고 있으면은 부럽네요. 나루토에 나오는 가마분타라는 두꺼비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그거다. 지라이야.
우리 지라이야 선생님하고 <laughs> 가마부타 선생님 왜 이렇게 얼굴이 찌그러지셨대? 눈이 안 보이시네. 이야, 이 빵꾸가 많이 나가지고 얼굴이 지금 찌그러졌어요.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닌자마을, 쭉 가면 닌자마을이 있답니다. 라멘 빨리 먹으러 갑시다. 라멘을 먹어야 돼. 배가 고프고 일단 덥기도 하고. 여기 나루토 길 쭉 가면은 라멘집이 있다고 하니까, 아, 있네요. 라멘. 아, 난다, 난다. 라멘 냄새 난다. 아, 라멘 냄새. ラーメンだけではダメですか？ ダメですね。 라멘. 아, 그래도 온 김에 하나는 즐겨보자 그래. 나루토 4만원 돈 내고 들어왔습니다. 체험을 해봐야죠, 하나쯤은. 일단 이런 식으로 티켓 발급했고요. 3,700엔 나왔어요. 이게 뭔가 마을처럼 꾸며놨네요. すいません、お願いします。
かしこまりました。ライトチケットが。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スタンプ도 찍어야 되네. 아, 자, 그럼 한번 돌아봅시다. 이거 뭐야 이거? 모르는 애들 너무 많은데. 오, 오로치마루. 이거 설문조사 하면은 뭐 준다고 했거든요. 아, これですか?
어, 아까 이쪽에.
에? 방 당첨이래요. 오, 바로 당첨. 당첨이랍니다, 당첨. 뭔가 운이 좋은데 갑자기 직원분이 들어가셨습니다. 뭔가 주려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받았어요. C라고. 뭐야 이거 990엔짜리인데? 오, 뭔가 진짜 기분이 좋다. 뭐야 이거. 와, 와, 안에가 이렇게 돼 있구나. 와, 좋다. 아, 행복한데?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움직여 봅시다. 우선 어디부터 가야 되나? 아, 이쪽부터 먼저 가는 거구나. 그러네. 텐노마키, 텐노마키. 나 텐노마키 되나? 텐노마키. すみません。最初がここですか？ 아, 예, sorry. 아, 그러네. 저는 가능한 게 텐노마키랑 치노마키 이거 두 개 가능하네. 좆됐다, 영어다. え、日本語の説明ないんですか？
日本語の方がいいですか？
はい。
はい、じゃあこちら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이거 큰일 났네. 못 알아보겠으니까 빨리 사진 찍자. 와, 겁나 많은데 뭐가?
What do we do with the scroll?
Scroll, you have scroll?
Yes.
Tennomaki scroll? You know? Yeah, yeah, blue, blue.
Yeah. Blue?
Yeah, blue. Yeah. I think stamp here, inside.
Okay.
Yeah, inside.
Ah, stamp.
Yeah, yeah.
Oh, okay.
Yeah, yeah, yeah. Many, many, so many.
Yeah, lots of stamps. And Akatsuki hide and seek.
<laughs>
Yo.
Thank you. Yeah. 나도 모르는데 외국인들이 겁나 귀엽다. 그죠? 가방도 들고 있어.
に方ご案内してスタートです。
はい.
気をつけてスタートです。
はい.
はい、いってらっしゃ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우와, 뭐라고 했더라? 이렇게 되네. 이게 첫 번째 inn이라고 합니다. 아, 야, 이거 너무 힘들다. 이걸 다 지나가야 돼. 아. 아. 지금 이렇게 보이는 곳 다 지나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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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괜히 했다. 아, 아, 진짜 괜히 했다. 아, 땀 엄청 많이 나네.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하면서 찍는 거 힘들 것 같아. 움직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이거 기준품 맡기고 일단 스태프 다 찍고 오겠습니다. 이거 너무 hell이에요. 아, 이 개처럼 기어다녀야 되네. 아, 씨. 아우, 무리, 무리.
ここからは、カカシ、任務の説明を頼む。
了解。じゃ、俺が説明させてもらうよ。
여기가 안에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거울 앞에서 손동작을 해야지만 저기에 있는 문이 열려요. 우와, 아카츠키다. 아, 탈출했고요. 와, 진짜. 아이고, 1시간 걸려요. 너무 힘들어. 아, 진짜 힘들고. 아, 안 할래. 아, 땀 진짜 많이 나고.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다 힘들어요.
実力を試すために、里見が忍術を出すための印 が収められている社が12台設置されているんだ。
진짜 힘들다. 와. 아, 네. 땀이, 이거 보여요?
そして、順番通り全ての印を集め、
바지가 젖었어요, 바지가. 아, 라멘집 왔습니다. 진심으로 이렇게 고생할 필요가 있을까? 아, 진심. 아, 그냥 이래요. 그냥 생긴 거. 네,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이게 18,000원입니다. 18,000원. 관광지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나루토가 먹던 라면. 나루토만 먹었으면 좋겠어요. 아, 나루토 이 새끼. 이렇게 짠 걸 먹었다고? 아, 진짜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정말 다행인 거는 최악의 맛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최고의 맛은 아니에요. 그냥 뭘 그렇게 크게 바라지 마세요. 아, 그래도 배고프니까 잘 들어간다. 와. 아, 잘 들어간다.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자랑할 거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겁나 힘들고 지쳤는데도 스탬프 다 찍었어요. 진짜로. 보여요? 스탬프 다 찍었어요. 얘하고 이거는 초록 색깔, 초록색. 하, 인간 승리다. 내가 너무 편안한 삶을 살았다 하시면은 해보세요. 해봐요, 그냥. 해봐야 돼, 이건. 어우, 짜. 너무 짜다, 이건. 이건 국물은 조금. 이제 그냥, 오늘 4시? 집 가고 싶다. <laughs> 근데 뭐, 그래도 55,000원이죠. 3,700엔에 저거가, 뭐 음식값이 1,800엔, 5,500엔 치고는 괜찮았다. 그냥 전체적으로 5,500엔 냈다고 생각하면 괜찮아. 나루토가 먹던 라멘 맛보는데 1,800엔. 아, 나루토 이 새끼 부자였네. 이런 걸 맨날 먹어. 하기야 금수저 물고 태어난 캐릭터 아닙니까? 호카게 아래 대통령 아들인 거니까. 그 국물 어떻게 다 먹었대? 자, 우선은 다 먹었습니다. 정리하고 조금 쉬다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차 시간부터 좀 봐야겠어요. 아, 그리고 진짜 힘들었던 게 뭐냐면 저기 게임 같은 거 할 때 손으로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했단 말이에요. 카메라가 앞에 달려있어 그거 모션 인식을 해가지고 문이 열리고 그렇게 되는데 애가 오래됐는가 모르겠는데 인식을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진짜 승질 나가지고 하지 말까 하다가 진짜 오기 생겨가지고 진짜 오기 생겨서 다 했습니다. 어떻게 거울 앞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되긴 돼요. 진짜 안 될 뿐이지. 막 한 곳에서 한 10분 정도 한 곳도 있고, 이것만 혼자서 앞에서 10분 했어. 이러면서 막.
재밌었어요. 좋은 경험이었다. 잤습니다. 라면 먹고 잤어요. 아, 너무 피곤하다. 아, 출발을 하긴 할 건데 라멘집 찍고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아, 라멘집. 자, 여기가 나루토가 먹던 라멘집입니다. 나루토는 이렇게 이제 그릇도 셀프로 갖다 줘야 되고요. 제가 먹었던 게 이거 토핑 잔뜩 돼 있는 게 제가 먹었던 라면이고요. 뭐 작은 것도 있고, 뭐야 이건? 이거 더 많네. 내가 이거 먹었나? 뭐 이런 식으로 있고 <clears throat> 햄버거도 있고 여러 종류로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아, 정말로 진짜로 지쳤기 때문에 또 기념품 숍 한번 구경하고 가야겠다. 와, 개 비싸다. 에이, 개 귀엽네. 550엔. 얼마야? 와, 4,000원. 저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밖에서 저는 입고 다닐 용기가 안 납니다. 자, 이제 복귀합시다. 집에 갑시다. 집이 아니고 숙소를 구해서 갑시다. 아, 이렇게 친구들 있고. 와, 씨. 다 젖었네, 씨. 와, 당황스럽네. 와, 이거 물. 아, 이 물 좀 너무하다. 물이, 아니, 가다가 왜 식수대, 음수대? 식수대? 물 겁나 세요, 이거. 본래 살짝만 해도, 봐요? 이게 말이 되나. 세게 틀었다가 조질 뻔했네. 우와, 씨. 이게 한 번 살짝 툭 하면은 확 나와요, 확 그냥. 와. 이 제가 영상을 못 찍어서 그렇지 조금 웃겼겠다.
7分か8分ぐらいで。
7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赤いキティちゃんのバス。
あ、はい。それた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쪽에서 타면 되고 무슨 빨간 버스, 키티 버스를 타면 된다고 합니다. 그거 타고 가면은 이제 아마 갈 것 같아요. 와, 왜 순식간에 늙었네? 뭐야 이거? 와. 어, 저건가? 저기 아니래. 키티라고 했지. 고질라 버스구나 저거는. 근데 어르신들 너무 친절하시다. 여기 설명해 주신 분들 진짜 더우실 텐데 웃음 잃지 않으시고 막 직접 와주셔가지고 그거 타면 안 된다고 알려주시고 이제 설명 끝났는데도 본인들이 더 알아보고 키티 버스 타야 된다고 설명해 주시고, 아, 진짜 친절하시다. 본인 일에 되게 자부심을 가지신 그런 느낌? 진짜 멋있다. 손님들 가시는데도 계속 인사하시고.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저는 황금버스네. はい。
ここ。
아, はい。
このバス、このバス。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キティのバス。
正解班。正解班で降りられます。はい、どうぞ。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ぞ。気をつけて。
お会計は後ですか？
ノーマネーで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무료대. 버스 요금 부족할 것 같은데.
タッチしてもらって、そしたら310円現金でお願いします。はい、ちょうどです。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보셨죠? 저런 식으로 잔돈은 현금으로 줘도 됩니다. 카드 다 쓰고 집에 갑시다. 집 가고 있습니다. 왜 우선 아와지시마에서 숙박을 안 하고 집으로 가냐? 당일 숙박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비쌌어요. 3만 원에서 그냥 30만 원 정도. 하루에 30만 원이면 솔직히 한 두세 번 더 오는 게 낫겠더라고요. 힘들어도 내가 3만 원을 내고 숙박을 할 바에는 차라리 그냥 집에 돌아가서 좀 쉬다가 또 한 번 더 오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모코타면하고 야채 하나 사서. 일단 오늘 대체적으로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았다. 아니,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게 아니지. 컨디션이 거기 가자마자 안 좋아졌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너무 더웠고 짐도 무거운데 숙박하려고 하니까 그나마 싼 곳은 좀 멀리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까지 갈 용기가 생기지 않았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당일치기로 어떻게 여행을 해봤는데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죠? 저의 당일치기 여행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렇게 먹고 아마 기절을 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